네, 안녕하십니까. 방장입니다. 오늘은 사월 이십칠일 토요일입니다. 어, 그, 오늘 그 공부할 종목은 그러니까 비, 비나텍, 비나텍이라는 회사입니다. 이 회사는 그 요즘 그죠? 에이아이 시대의 전력망이나 그 데이터 센터 이래서 계속 이 전력 관련 이슈는 끝없이 생성될 수밖에 없어요. 전력 분야는 어떤 식으로든. 그래서 다양한 테마가 돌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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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는데 그 중에서 그죠? 이제 안 오른 거를 찾아야 되겠죠. 안 오른 주식. 그래서, 어, 안 오른 주식을 찾다 보니까 이 비나텍이라는 이 회사를 말씀드리는데, 어, 이 회사는 어떤, 음, 회사를 보면요, 이제 capacitor, 그러니까 super capacitor 만드는 회사. 이름이 참 생소하죠. 근데 이 capacitor가 뭐냐 하면요, 우리한테 익숙한 말은 콘덴스, 그러니까 뭐 삼화 콘덴스 하듯이 콘덴스. 또 콘덴스를 굳이 좀 쉽게 표현하면 <clears throat> 뭐 축전지. 뭐 미국 시장이나 이런 데는 축전지보다는 그죠, 응축기 아니면 뭐 capacitor 이런 표현을 많이 써요. 이 capacitor라는 거는 그 다량의 어떤 전력 있죠. 다량의 전력을 이래 저장을 해뒀다가 순간적으로 빵 방출하면서 강력한 힘을 쓰는 어떤 그런 용도로 쓰이는 거죠. 얘가 뭐, 여-, 뭐 장난감부터 여러 분야에 많이 쓰여요. 쓰이는데 요즘은 그 친환경 시대죠. 그러니까 풍력, 태양광 이런 쪽에도 저장 장치로 쓰이는 거죠. 쓰임새는 굉장히 많다, 이래 볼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앞으로 시장이 점점, 점점, 점점 커질 거죠. 그리고 뭐 풍력, 태양광 이런 쪽으로 그린 에너지가 활성화될수록 이 회사의 어떤 super capacitor 이거는 비중이 높아지겠죠. 지금 현재로 보면요, 그렇게 각광을 아직까지는 받고 있지는 못해요. 매출액은 한 육, 그 작년 기준으로 보면 한 육백구십, 순이익은 한, 어, 오십억이 좀 안 됐던 것 같아요. 영업이익은 한 칠십억대. 그런데 지금 현재 시총은 한 이천팔백억이에요. 어떤 매출액이나 이익을 보면 굉장히 비싼 회사예요. 그래서 안 사는 게 맞아요. 그러면 또 이 회사를 이제 보는 이유는요, 이 회사는, 어, 앞으로, 어, 형성된다 하면 뭐 어떤 그린 에너지 저장, 그러니까 풍력, 태양광 이런 쪽으로 핵심적인 요소다. 그진 이 capacitor 관련해서는 전 세계적으로 일, 이를 다투는 회사니까 그런 어떤 충분한 메리트는 있다. 그래서 지금은 별로지만 앞으로 시, 어떤 시장을 잠식하면서 굉장히 성장할 수 있는 조건을 갖고 있다는 거예요.
유보율은 한 이천 퍼센트에 부채 비율은 한 백 퍼센트. 뭐 재무구조는 그래 나쁘진 않아요. 업력은 되게 오래됐어요. 천구백구십구 년도에 설립됐으니까 그래서 꾸준하다. 그 대주주는 보면 어떤 성도경 외 팔 인 해서 뭐 삼십 퍼센트 정도 뭐 쭉 나눠 가져 있죠. 특이한 거는 국민연금이 한 육 점 이 퍼센트 갖고 있고 또 미래에셋 거기에서 한 오 점 삼, 자사주가 한 이 퍼센트 정도 있더라고요. 뭐 전반적으로는 어떤 뭐 그렇게 뭐 큰 특징이 있고 확 눈에 띄는 그런 구조는 아니라는 거예요, 현재까지는. 근데 앞으로 그린 에너지가 어떤 일상화되면 성장할 수 있는 이런 부분이 충분히 있다는 거죠. 기술력도 갖고 있고. 이 에너지 저장 장치 이쪽 관련해서는 이천이십삼 년도에 보면요, 그 한국전력이랑 그 하이브리드 이에스에스 관련 뭐 실증 인증 이런 것도 다 끝낸 상태죠. 그러니까 언제든지 뭐 사업을, 어, 진행을 할 수 있는 그런 조건은 갖춰져 있다, 이래 보는 거고요. 그리고 요즘은 그죠? 어, 아마존도, 아마존도 그 십오조 데이터 센터에 막 투자를 하겠다. 온도 그죠? 클라우드 데이터 막 끝없이 투자, 투자, 투자를 하죠. 에이아이 시대의 필수니까. 그럼 데이터 센터를 짓는데도 여러 가지 요소가 또 들어가요. 근데 데이터 센터는 뭐죠? 가장 중요한 것은 무정전. 그죠? 정전이 되면 안 되죠. 데이터 센터가 셧다운 돼 버리면, 그죠? 모든 게 불통이 되죠. 그러니까 이 데이터 센터를 지을 때도 무정전 관련된 여러 가지 부품이 있는데 그 중에 그 데이터 센터 무정전 관련된 어떤 슈퍼 커패시터 이쪽 분야에서도 비나텍이 일 등이에요. 그러면 지금 전 세계 빅테크 기업들이 엄청나게 데이터 센터에 투자를 하고 있죠. 결국은 이 회사가 세계 일 위니까 결국은 매출액하고 다 연결될 수 있는 판은 깔린다. 근데 시장이 아직까지 인정을 안 해주는 거죠. 근데 조건은 갖추고 있다. 그래 볼 수 있겠죠. 그리고 또 보면, 어, 정부에서 그러니까 한 유월, 유월 달에, 그죠? 유월 한 중순경인가 그때 보면 또, 어, 분산 에너지법이라고 있어요. 분산 에너지법. 분산 에너지법이라는 게 있고, 요거는 결국 뭐냐 하면 뭐 주골자가 풍력이에요. 풍력. 풍력 지원법. 이거 관련된 이슈도 있어요. 그래서 지금은 뭐 풍력 관련주들도 좀 볼만하고, 그리고 특히나 이 회사는 뭐, 어, 이런 독보적인 위치에 있는 이런 회사다. 이래 볼 수도 있겠죠. 무엇보다 이 회사가 제가 뭐 어떤 향후 메리트 있다 좋게 보는 거는요, 수소, 수소. 이 회사는 슈퍼 커패시티는 캐시 카우 역할을 하고요. 그 향후 어떤 수소 시대가, 그죠? 전개가 된다 하면, 음, 독보적인 어떤 기술력을 자랑할 수 있는 회사예요. 수소 연료전지 관련해서는 세계 top class거든요.
수소 연료전지 부품 중에 그 엠이에이라고 그래요. 뭐 이 부품의 어떤 이 스택의 어떤 주요 부품 구성 요소 중에 뭐 촉매제나 아니면 뭐 지지체 막 이런 것들이 안에 들어간 부품이 있어요. 이런 것들을 그 일괄 체제 생산을 갖춰두고 있어요. 그러니까 이 정도로 어떤 수소 연료전지의 어떤 생산, 일괄 생산 체제를 구축하고 있는 회사는 전 세계를 봐도 몇 개가 없어요. 그만큼 수소 연료전지에 대해서는 진심인 회사다. 그러니까 수소 시대가 열리면 엄청난 위력을 발휘할 수 있는 어떤 그런 기술력과 자질을 갖고 있는 회사죠. 그래서 이런 회사는 지금 당장보다는 뭐 중장기적으로 투자를 해놓고 기다려봐도 괜찮은 회사다. 저는 그래 생각해요. 물론 그죠? 기다린다는 건 뭐죠? 지겹죠. 그러니까 비중을 많이 실으면 위험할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이런 회사는 적당히 실어놓고 또 시장에서 테마가 형성 인정을 안 해주고 조금조금 빠지면 조금씩 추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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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야 된다. 그리고 지금은 시가총액이 이천팔백억, 매출액이나 이익에 비해서는 비싼 편이다. 많이 비싸다. 그럼 메리트가 떨어진다. 근데 결국은 미래 비전을 보는 것이다. 이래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이상은 어, 비나텍에 대해서 설명 마무리하겠습니다. 좋습니다.